주식회사 한국산업의 제품을 외상공급하고 우리 전자세금계산서 공가액 천오백만 원 부가세 백오십만 원을 발급받았다 하였다 이렇게 했죠. 근데 본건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우리 구매확인서를 발급받아 영세율을 적용하려고 한다. 요게 사후 개설 우리 구매확인서가 되는 거죠. 따라서 이것도 영의 세율을 적용받을 수가 있어요. 구매 확인서 발급일자는 우리 칠월 십오일이고 은행 있어요. 그래서 구매 확인서 사후 개설에 따른 수정 전자계산서 두 장을 발급했다. 그러면 당초 발급했던 세금계산서를 취소하고 영의 세율인 세금계산서를 발급하시면 되는 겁니다. 따라서 당초 발급한 과세 세금계산서의 마이너스 세금계산서 발급분, 결국 유형의 과세가 되는 거죠. 그리고 마이너스로 세금계산서를 발급하는 겁니다. 아, 그리고 아, 우리 제품 매출 잡았던 것도 다 취소하시면 되는 거죠. 제품 매출 대변에 마이너스 천오백만 원, 그리고 부가세 예수금도 마이너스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외상 매출금, 외상 공급했다 그랬죠. 그러니까 외상 매출금을 차감하는 항목으로 회계 처리하시면 우리 당초 발급한 과세세금계산서 마이너스 세금계산서 발급분에 대해서 했어요. 그리고 아, 영의 세율에 적용받는 세금계산서를 발급해야겠죠. 따라서 수정분 세금계산서 두 번째 우리 아, 십이 번 영세율 선택하시고 공가액 얼마? 천오백만 원이죠. 그리고 아, 차변의 외상매출금, 대변의 제품 매출 이렇게 회계 처리하시면 되는 겁니다.